네, 안녕하세요. 당원 동지 여러분. 예, 그동안 잘 계셨는지요? 예, 현진섭입니다. 저희가 지금 예, 대한민국 칠십이 년 건국 문재인 좌파 가짜, 가짜 진짜 가짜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다 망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저희가 내로남불이니 뭐 정말 그들이 하고자 하는 게 너무 억울해서 좋은 말만 썼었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에 와서 보면은 우리 공화당이 그동안 줄기차게 얘기해왔던 것이 그대로 다 맞았습니다. 그들이 하고자 하는 것은 정말 한 가지도 빼놓지 않고 우리 대한민국을 살리는 우리 공화당의 정체성과 완전히 반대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재인 가짜, 가짜 대통령은 이제 여기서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예, 지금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 책임당원님 대표님도 말씀하셨듯이 라임이나 옵티머스 그들끼리의 잔치가 이제 끝나가는 촛불이 꺼지는 시기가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공화당은 시종일관 지금 처음부터 지금까지 줄기차게 현 정부에 투쟁을 했던 것을 모든 것을 지금 우리의 집회를 방해하고 허가를 안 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그들이 최고 두렵기 때문입니다. 저희 저항 세력이 정말 그 정도로 두려워서 이들이 지금 마지막 하고 있는 공수처와 내각제 개헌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우려했던 바 그때 국회 앞에서 예, 저희가 저항하면서 공수처를 반대하면서 분신을 해왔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끝까지 투쟁을 해오면서 이런 것은 정말 언론을 장악하다 보니까 저희는 한 점도 내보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짓은 진실을 이기지 못합니다. 지금 이들이 하고자 하는 것은 모든 게 다 거짓이었습니다. 우리가 진실과 정의, 불의를 보지 못하는 우리 공화당이 이제 대한민국을 살리는 정말 작은 불씨나마 정말 시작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이제 저희가 지금까지 왔듯이 정말 힘든 싸움이었습니다. 그동안 저희들이 오면서 정말 너무 많은 곳을 봐왔고 그들이 우리가 너무 투쟁을 하다 보니까 우리 한 곳, 한 가지 목적 대한민국을 살리자고 왔는데 같이 동고동락을 하다 보니까 옆에 보이지 않던 면이 좀 보였고 서로가 이해관계가 되는 이런 상황이 있다 보니까 우리 보수 세력이 많은 분열을 겪어왔습니다. 이제는 저희가 이것을 하나로 취합해서 하나로 갈 수 있는 정말 제대로 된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우리 정당이 되기를 굳건히 아주 맹세합니다. 앞으로 우리 공화당 정말 결기가 대단하시고, 예, 우리 공화당이 없으면 대한민국이 무너진다는 이런 간절한 마음에 저희들이 지금까지 투쟁해 왔습니다. 앞으로 저희들이 투쟁하는 이것은 멈추지 않습니다. 문재인 가짜가 내려올 때까지 대한민국 칠십이 년 대한민국을 바로 살릴 수 있는 우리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아까 박정희 대통령, 구국 대통령, 그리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억울하게 옥중에서 계신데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은 지금 아웅산 수치 여사에 비교할 정도로 지금 투쟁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아프리카 공화국의 만델라 같은 이런 지금 투쟁을 하고 계십니다. 불의를 보면 못 참고 정의에 맞서서 지금 그 옥중 투쟁을 하시는데 우리가 꼭 구출해야 합니다. 예, 우리가 지금 공화당이 정말 우리 대통령을 살리고 나라를 살릴 수 있는 이런 정당으로서 자리매김하기를 예, 간절히 호소합니다. 예, 감사합니다.